장하나 해- 해보니까 어때?
졸라 무서워.
졸라 무서워. <laughs>
처음에 빠지니까
어. 어, 처음에 빠지니까.
더 무서워. 나 이것도 못 올라가겠어. 아유. 아, 처음, 처음부터 이게 휘어졌어.
괜찮아, 괜찮아. 야, 박정민 씨 어떻습니까?
아, 이게 쉬운 것 같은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아.
<laughs> 희정이한테 한마디 하세요.
은정아, 그래도 난 한 번 섰다. <laughs>
<laughs> 오! 오! 오, 야, 야, 야. 성공했어. 장하나 성공했어, 그래도. 일어섰어. 자, 지금, 지금 감정 상태가 어떠신가요?
토할 것 같아.
<laughs> 지금 죽을 것 같은데? <laughs> 괜찮아?
어.
야, 그래도 용기 냈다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용기 냈어.
아이고, 씨. <laughs>
<laughs> 아이고. 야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이.